예, 저희 염광여자메디텍고등학교는 이천구 년도 한국 최초로 의료 분야 특성화 고등학교로서 교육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기독교 학교입니다. 특별히 우리 학교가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십육 절에 있는 말씀처럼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자 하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우리 설립자 되시는 김정렬 박사님께서 학교를 설립하시고 지금 현재 학원장님으로 계시죠. 이번에 그 국제옥수수재단 특별히 이제 사순절 렌트 기간을 통해서 저희들이 이 저금통에 작은 정성을 모아봤습니다. 우리 학생들이 그 작은 그 사랑의 그 실천의 그 씨앗이 고등학교 시절에, 여고 시절에 모아져서 졸업을 하고 나서도 계속 이러한 그 사랑 실천 운동에 동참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다. 그리고 이웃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우리 학생들. 그래서 어, 이것이 한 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어, 일생을 살아나가면서 이런 사랑의 실천 운동을 계속할 수 있는 그런 학생들이 됐으면 좋겠다.
저금통을 모으면서 배고프고 가난한 아이들 많이 생각하게 되면서 군것질도 많이 줄이게 되고 그리고 저 자신보다 남을 더 먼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
이 옥수수 재단에서 늘 말씀하시는 것이 그냥 퍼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정말로 자립할 수 있는 어, 그러한 운동을 계속하고 있는 줄 압니다. 그래서 어, 지구촌이 건강하고 또 다 함께 잘 사는, 어, 그래서 어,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실천하며 어, 사는 그와 같은 지구촌, 평화의 지구촌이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